여름맞이 강아지 옷 쇼핑 언박싱. 귀여운 민소매와 스티커를 소개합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강아지 패션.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산뜻한 스트라이프 패턴의 강아지 민소매 티셔츠. 지금 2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귀여운 우리 아이에게 시원하고 스타일리시한 옷을 선물하세요. 19,000원의 특별한 가치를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사랑스러운 댕댕이를 위한 칠시 반려동물 체리 나시 티셔츠. 핑크색으로 돋보이는 스타일을 연출해보세요. 11,900원에 지금 바로 득템 찬스. 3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우리 댕댕이에게 찰떡 도그도그 포켓 스마일 나시 티셔츠. 레드 컬러가 5,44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귀여운 디자인에 편안함까지 더해져 산책룩으로 최고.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데일리맘 스승의 날 어버이날 특별 이벤트. 멋진 옷에 붙이는 스티커 세트가 34% 할인된 가격으로 소중한 분들께 감동과 즐거움을 선물하세요. 지금 바로 착한 가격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를 위한 특별한 선물. 파스텔펫 몽실 베어 티셔츠가 39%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 부드러운 아이보리 컬러의 귀여움 가득한 디자인으로.